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알씨디 마요르카의 이강인 선수가 최근 기량이 급상승하면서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에서 활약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마요르카를 맡은 팀의 새로운 감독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의 신뢰가 바탕이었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아기레 감독의 이강인 선수에 대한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지난 시즌 십 년 동안 몸담았던 클럽인 발렌시아를 떠나 알씨디 마요르카에 합류하면서 새로운 팀에서의 커리어를 시작했었는데요. 사실 발렌시아에서 워낙에 주전 경쟁의 어려움과 스트레스를 겪었던 탓에 한 단계 더 낮은 팀으로 이적하는 과감한 판단을 내린 이강인 선수였지만, 알씨디 마요르카에서도 지난 시즌 서른 경기에서 한 골 이 도움에 그치는 부진으로 후반기 주전 경쟁에서도 큰 어려움을 겪었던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이강인 선수는 올 시즌 들어 세 경기 만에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는 활약을 펼치면서 갑작스럽게 기량이 상승하고 있고, 지난 주말에 있었던 라요 바예카노와의 경기에서는 시즌 일 호 골을 터트림과 동시에 라리가 선정 공식 man of the match에도 선정이 되는 등 마요르카 이적 이후 최고의 경기를 펼쳤는데, 문도 데포르티보의 소식에 의하면 이러한 이강인 선수의 엄청난 성장은 마요르카의 새로운 감독 아기레 감독의 신뢰가 있어서 가능했고, 아기레 감독은 이강인 선수의 재능에 대해 엄청난 찬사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레알 마요르카의 멕시코 감독인 하비에르 아기레는 라요 바예카스전 승리에 대해 기쁘다고 하며 팀이 많이 고생했다고 치하했고, 특히 두 번째 골의 득점자인 이강인이 팀 내에서 가장 재능 있는 선수라면서 극찬했다. 마요르카는 이강인과 코소보 국적의 공격수 베다드 무리키의 골로 점유율이 높고 상대 골문을 더 많이 두드렸던 라요 바예카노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었다. 라요 바예카노는 굉장히 잘 플레이했고 양쪽 사이드에서 끊임없이 움직였고 많은 크로스를 넣으며 경기를 지배했고, 우리는 우리가 고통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첫 번째 골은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줬고 그때부터 우리는 공간을 활용했고 두 번째 골도 넣을 수 있었다 라고 아기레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우리가 수비를 잘 하지 못했다면 승리할 수도 없었겠지만 우리는 잘 해냈다. 베티스와의 경기가 끝난 후 나는 선수들에게 우리가 패배로부터 승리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좋은 한 주였다. 베티스와의 경기에서 패배는 옳지 않았고 그래서 우리는 낙관과 열정을 가지게 되었다 라고 그는 말했다. 이 경기의 위대한 주인공 중 한 명은 골을 넣은 이강인이었고 마요르카에서 가장 결정적인 선수들 중 한 명이었다. 이강인은 다른 시즌들의 압박에서 자유로워졌고 심적인 부담감을 많이 덜어냈다. 그는 다른 시즌에 가졌던 그의 경력에서 후보 선수였지만 이제는 그러한 역할을 가지고 있지 않다. 나는 프리시즌 때 그에게 우리 팀에 정말로 필요한 중요한 선수라고 이야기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강인은 우리 팀의 선수단 내에서 가장 재능 있는 선수이다. 이는 다른 선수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특히 이강인은 일 대일 경합 상황에서 치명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그가 팀에서 중요한 선수라고 처음부터 말했다. 이강인은 우리 팀에서 이제 그런 역할을 맡아야 한다. 그렇게 세로로 움직일 수 있는 선수가 팀에 몇 명 없다. 라면서 마요르카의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 선수의 활약에 극찬하는 반응을 보였고 팀 내에서 가장 재능 있는 선수라면서 이강인 선수의 재능을 칭찬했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도 특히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강인 선수의 장점인 on the ball 상황에서의 드리블 능력과 탈압박 능력은 물론 선수 본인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높여주는 중요한 캐릭터이긴 하지만 팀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 기술에 있어서 이강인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펼치느냐에 따라 아델 타랍이 될 수도 있고 안드레스 이니에스타가 될 수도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 대한민국 대표팀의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강인 선수를 차출하지 않는 이유도 이러한 이강인 선수의 양날의 검 같은 플레이 스타일 때문이고, 그리고 그러한 이강인 선수의 스타일을 팀 플레이에 잘 융화시키고 컨트롤하는 부분이 바로 감독에게 달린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아기레 감독의 이번 인터뷰 내용은 이강인 선수의 특징을 존중하고 또 어떤 장점을 가진 선수인지 잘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가진 장점을 잘 이끌어냈고 빠르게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이강인 선수의 기술적인 역량은 이미 스페인 내에서도 워낙에 정평이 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주는 아기레 감독을 만난 것이 이강인 선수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 아닐까 싶고, 올 시즌 자신의 공격성을 유감없이 발휘해내서 많은 공격 포인트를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